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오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사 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 알 수 있으며 사물인터넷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사물인터넷과 관련된 제품과 사용하는 센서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과 사물인터넷에 대해 알아보고 식물재배기가 사물인터넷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어떻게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정말 크게 자랐는데?
빛깔이나 크기 모두 지구랑 똑같아.
맛은 어떨까?
맛도 지구에서 먹던 맛 그대로인데?
진짜 안에도 잘 익었네. 먹고 싶다.
정말 우주에서 식물을 키울 수 있어?
식물 재배기로 환경만 맞추면 어디서든 키울 수 있지.
식물 재배기로 환경만 맞추면 된다고?
달이나 화성에서도 식물재배기를 이용해 환경만 맞출 수 있으면 식물을 키울 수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았죠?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가상현실 등이 정보통신기술과 융합하면서 이뤄지는데요. 기존에 개발된 여러 가지 기술이 인터넷과 같은 정보통신기술과 만나 새로운 산업으로 발전하는 시대를 말해요. 사 차 산업의 주요 기술 중 인공지능은 사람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컴퓨터가 갖출 수 있도록 프로그램으로 실현한 기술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물인터넷은 인터넷을 기반으로 사물과 사물을 연결하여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술이나 서비스를 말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식물 재배기도 사물인터넷 제품 중에 하나랍니다. 빅데이터는 디지털 환경에서 생산되는 데이터를 말하는데요. 인터넷에 올리는 수많은 사진과 댓글, 동영상 등을 수집하고 처리하여 분석하는 기술을 빅데이터 기술이라고 불러요. 가상현실은 컴퓨터로 만들어 놓은 가상의 세계에서 사람이 실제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최첨단 기술을 말하는데요. 브이알 게임이나 박물관 에이알 체험을 해본 적이 있죠. 이런 것이 모두 가상현실입니다.
사물인터넷의 뜻을 살펴보면 사물들이 서로 연결된 것 또는 사물들로 구성된 인터넷을 말해요. 인터넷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처럼 유선과 무선으로 연결되었고 주로 사람이 사용했지만 사물인터넷은 책상, 자동차, 가방, 나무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이 연결되어 구성되어 있으며 서로 필요한 정보를 주고받는 인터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물 재배에도 사물인터넷을 적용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스마트팜입니다. 스마트팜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자동으로 작물이 자라는 환경을 관측하고 최적의 상태로 관리하는 농업 방식을 말해요. 스마트팜이 대규모 농장이라면 가정에서도 식물 재배를 쉽게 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식물 재배기예요. 스마트팜과 식물 재배기는 크기만 다르고 원리와 기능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물인터넷은 기존에 개발된 기술이나 제품을 인터넷으로 연결해 만들 수 있는데요. 사물인터넷이 적용된 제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볼까요? 사물인터넷은 가전제품에서부터 자동차, 물류, 유통, 헬스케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집안에서 사용하는 냉장고, 에어컨, 보일러, 세탁기 등 많은 가전제품이 정보통신기술과 결합하여 스마트폰으로 전자제품을 관리할 수 있고 침입감지 시스템이나 화재 감지기, 가스 감지기 등을 연결하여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일반 조명에 센서와 정보통신 기술을 결합하여 주변 환경에 맞춰 밝기를 조절하고 침입이 감지되면 알람처럼 깜빡이거나 특정 시간을 설정해 자동으로 켜고 끌 수 있는 스마트 조명도 있어요. 그리고 시계에 여러 가지 기능을 추가해 수면 상태, 혈압 등 건강 정보를 알려줄 뿐만 아니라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원격으로 지정된 보호자에게 알려주는 스마트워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제품은 다양한 센서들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센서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제품을 만들 수 있고 같은 센서 조합이라도 프로그램에 따라 기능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전자도어록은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키패드와 빛을 내기 위한 엘이디, 그리고 문을 잠그거나 열기 위해 사용하는 서보 모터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에 와이파이나 블루투스와 같은 통신 장치를 연결하면 멀리서도 상태를 확인하고 침입 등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보일러도 예전에는 집에 들어와 켤 수 있었지만 인터넷을 연결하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밖에서 보일러를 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기존 제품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면서 더 편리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사물인터넷이 적용된 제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에서 버스나 지하철이 언제 오는지 표시되는 것도 사물인터넷이 적용된 것입니다. 버스나 지하철에 지피에스 장치를 장착하고 실시간으로 위치를 알려줘 언제 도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물인터넷 제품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불편하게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산이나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물건이 나에게서 멀리 떨어지면 소리로 알려주는 장치가 있으면 좋겠죠. 불편함을 없애는 제품을 만들려면 어떤 기능이 있어야 할까요? 스마트폰과 센서가 일정한 거리 이상으로 떨어지면 스마트폰에서 소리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물건을 잃어버렸다면 가장 마지막에 있던 위치가 표시되고 일정한 거리가 되면 위치를 표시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불편한 점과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필요한 장치나 센서를 찾아보고 이후에 프로그램을 하면 멋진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사물인터넷과 식물 재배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물인터넷은 기존 제품에 정보통신 기술을 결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식물재배기도 사물인터넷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식물재배기를 사용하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를 키우기 바랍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